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도 교회도 없던 시절의 아브라함의 기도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코로나 사태가 터지기 전에 우리나라의 교회 수는 수만 개이고 교인 수는 천만 명이라는 게 하나님이 우리네 교회를 축복해 주신다는 증거라고 목소리를 높이던 목사들이 참 많았죠. 그러나 우리네 목사와 교인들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욕을 많이 얻어먹고 있는 조롱과 멸시의 대명사가 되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의 민낯이 드러났기 때문이죠. 그러나 자신들의 무능을 인정하고 통해 자복하는 교회와 목사들을 눈 씻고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며 코로나와 상관없이 앞으로도 우리네 교회는 미래가 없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예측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왜 우리네 교회가 이렇게 소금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되어 세상 사람들에게 버려져 밟히는 뜨악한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네 교회와 목사들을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진 교회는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하는 손쉬운 증거는 교회에서의 기도 소리가 사라졌다는 것이에요. 대부분의 우리네 교인들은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30분도 기도하지 않은 차가운 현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완성된 시대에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들이 수십만 명 있다는 게 우리네 교회에서 어떻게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 있을지 의아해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설교 때마다 성경 지식으로 무장한 목사들이 말의 성찬을 벌이고 있지만 정작 말씀의 능력이 없으며 기도의 응답이 내려오지 않는 뜨거운 뜨악한 현실이 더욱 초라하죠. 그러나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려온 아브라함은 교회도 목사도 성경도 교인도 없던 시절에 하나님의로부터 친구라는 빛나는 호칭을 얻게 되었으니 기가 막힌 일이 아닙니까? 그 이유는 아브라함의 기도의 비밀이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떤 기도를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창세기 12장 7절에서 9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에 곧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창세기 13장 4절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다라는 히브리어 원어는 리크로 부셈 야훼입니다. 즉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다라는 의미죠. 영어 번역은 Call on the name of the Lord입니다. 이 말 뜻은 주의 이름을 불렀다고 번역되고 있어요. 야훼라는 이름은 모세에게 처음으로 밝혀졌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을 불렀다고 봐야겠죠. 즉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 야훼라는 것을 인정하고 경배하는 행위인 셈이죠. 이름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셈인데 이는 이름, 명성, 하나님의 대표성을 의미하며 하나님의 창조하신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피조물인 인류를 통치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부르다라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크라인데 여호와 이름을 부르다는 뜻은 여호와를 예배하다, 여호와의 도움을 요청하다, 그의 인도하심과 간섭하심을 요청한다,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고 영화롭게 한다, 여호와의 축복을 간구한다는 다양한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신앙 고백인 셈이죠. 이처럼 성경도 목사도 교회도 교인도 없던 시절의 아브라함은 이렇게 여호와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분과 깊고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인 이삭과 야곱, 요셉으로 이어지는 위대한 믿음의 가문이 탄생했죠. 그러나 기이하게도 성경과 목사, 교회와 교인들이 넘쳐나고 방송이나 인터넷에 들어가면 24시간 설교를 들으며 외국의 유명한 신학교에서 박사학위를 자랑하는 수많은 신학교 교수들과 목사들의 성경 공부를 24시간 할 수 있는 최상의 환경에 있는 우리네 교회와 교인들의 기도에 하나님이 침묵하시는지 기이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과 깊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기도를 하지 않으며 가르치거나 훈련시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우리네 교회에서 하는 기도는 거머리의 딸이 하는 기도에 불과했죠. 목사들은 대형교회 담임 목사가 되는 목회 성공을 추구하는 기도를 해왔고, 교인들은 세상에서 잘되고 부자가 되는 소원을 이루는 기도만을 희생적으로 반복해왔어요. 이런 기도는 귀신들이 넣어주는 무속적인 기복신앙의 기도에 불과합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잠언 30장 15절이죠. 이 성경에서 말하는 거머리가 누구예요? 바로 끊임없이 탐욕을 채우는 귀신을 말하고 있죠. 거머리의 딸은 귀신의 자녀로서 귀신의 영을 받아 탐욕스러운 교인들을 말합니다.
그동안 우리네 교회는 부와 명예를 추구하는 무속적인 번영신학과 기복신앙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해버렸어요. 그래서 교인들은 너도 나도 세속적인 축복에 눈이 멀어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토대로 부자가 되고 성공하기 위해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를 무한 반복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탐욕스럽고 가증스러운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리가 없죠. 그래서 한때 전국 방방곡곡에 세워졌던 기도원들이 죄다 문을 닫았고 새벽 기도에 사람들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와서도 만날 생각도 없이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세속적인 기도에 하나님이 외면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내셔서 형식적인 예배의식을 드리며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반복하면서 율법적이고 종교적인 교인들을 양산하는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들이 심판대 앞에 서면 어떤 운명이 될지 아는 게 어렵지 않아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걸어간 전철을 밟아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 불보듯 환하죠. 그러므로 당신이라도 살아남아 가족과 함께 천국에 들어가려면 하나님을 찾지도 만나지도 않는 폐역무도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그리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찾으세요. 그 길만이 당신과 가족이 사는 유일한 길이죠. 성경도 교회도 없던 시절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놀라운 삶을 살아갔듯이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